천구백육십육 년 나사의 제트 추진 연구소는 태양계 행성 전체에 직접 탐사선을 보내는 원대한 계획을 수립하였는데요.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이 계획은 취소가 되고 축소가 되어 메리너 계획의 일부가 되게 되었는데 그 계획이 바로 행성 대탐사 계획이었습니다. 그 당시 나사는 이 프로젝트를 위해 천구백육십구 년 외행성 관련 업무 그룹을 만들어 한 대당 세 곳의 행성을 방문할 수 있고 설계 수명이 약 십 년 이상 되는 새로운 방식의 열 전기 외행성 탐사선 두 대를 설계하기 시작하였는데요. 한 대는 목성, 토성, 명왕성을, 한 대는 목성, 천왕성, 해왕성을 방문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계획은 천구백칠십 년 말 미국 국가우주과학위원회의 문제 제기로 무산이 되게 되는데요.
Years will be required to digest and finally interpret the sixty-five million bits of data that Mariner Radio.
탐사선 네 대로 이루어진 이 계획은 천구백칠십육 년과 천구백칠십칠 년에 각각 한 대씩을 이어진 천구백칠십구 년에는 두 대를 발사하는 일정으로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최대 십억 육백만 달러, 약 일경 사천일조 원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계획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In the late summer of nineteen seventy-seven, two unmanned spacecraft, Voyager one and two, lifted off from Cape Canaveral Traveling uninterrupted through interstellar space, the Voyagers will endure forever, long after everything man has ever built.
거기에 프로젝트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나사의 집행위원회 역시 목성에 집중하여 탐사하는 것을 선호하고 있었습니다.
one hundred million miles. February twenty-sixth, nineteen sixty. The preliminary result.
그렇게 해서 자금 지원이 낮아지면서 행성 탐사의 목표는 목성과 토성으로 줄고 행성 대탐사 계획은 지구와 가까운 내행성의 탐사를 위해 탐사선을 보내는 메리너 계획의 일부로 포함되었으며 시간이 지나 두 대의 보이저 계획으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At the encounter altitude, Venus has neither a magnetic field nor a high-density electron ionosphere. Temperature at the top of the clouds, minus sixty degrees. Planet surface,
그래서 열 번째와 열한 번째 마리너호가 보이저 일 호, 이 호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계획이 취소되고 자금이 줄어들어도 우주과학위원회의 찰스 H 타운스는 마리너 우주선이 토성 너머를 관측하여 우리 태양계에 대한 중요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행성 탐사의 목표가 토성까지인데 그 너머를 탐사한다니 무슨 뜻이었을까요? 그것은 나사의 과학자들이 메리너호의 선원이란 이름을 항해자란 보이저 호로 변경하였는데 거기에 그 이유를 숨겨놓았습니다. 그들은 먼저 오 년 정도면 되는 목성 탐사선의 수명을 십 년 넘게 설계하여 목성 탐사 임무 완료 후에도 어, 아직도 멀쩡하네, 다른 임무에 써도 되겠네라는 말이 나오게 하였으며, 두 번째는 심우주에서 우주선을 제어할 재프로그래밍 가능한 온보드 컴퓨터를 개발하여 원격 통신으로 임무 및 항로를 수정할 수 있게 하여 어, 항로 수정이 가능하네, 그럼 바꿔서 해봅시다라며 시도를 할 수 있게 하였으며, 마지막으로 원자력 전지인 알티지를 업그레이드하여 플루토늄 전지의 수명을 수십 년으로 대폭 향상시켜 어, 아직도 작동하네, 그럼 계속해봅시다라며 이 프로젝트가 지속적으로 진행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결국 나사의 과학자들은 이 새로운 탐사선을 마리너 계획대로 목성과 토성에만 보낼 생각이 아니었는데요. 그들이 그렇게 그들의 생각을 포기하지 않고 실행하기로 한 가장 큰 이유는 그랜드 투어라는 백칠십오 년마다 한 번씩 태양계 행성 전체가 일렬로 정렬되는 독특한 천체 이벤트가 발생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때 행성 간의 거리가 최단 거리가 되었는데 탐사선이 행성들의 중력을 이용할 수 있다면 해왕성까지 삼십 년의 시간이 걸리는 비행을 팔 년에서 십삼 년으로 단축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거대한 천체의 이벤트는 과학자들 입장에서는 평생에 한번 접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였는데요. 행성들의 중력을 이용할 기술이 이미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행성 정렬은 천구백칠십육 년과 천구백팔십 년 사이에 발생하였습니다. 우리 태양계는 태양이 가진 거대한 힘에 모든 행성들이 묶여있는 공간으로 지구의 중력을 뚫는 데 성공하여 우주 공간으로 나간다고 하더라도 태양의 중력과 주변 행성들의 중력 그리고 크게는 주변 은하들의 힘들이 그물처럼 얽혀서 우주선의 이동을 방해하게 됩니다. 물론 그 전에 먼저 행성의 중력부터 뚫어야 하겠지만요. 실제로 현재 태양계를 벗어나 성간에 진입한 보이저 일 호는 지구의 중력권에서 벗어나는 데에만 육백이십육 톤이나 되는 로켓의 추진력이 있어야 했는데요. 만약 태양권의 경계면까지 화학연료를 이용한 로켓을 이용했다면 사십 년 이상 비행을 하고 또 거기에서 태양의 중력에서 벗어나기 위해 초당 사십삼 킬로미터의 속력을 내기 위해서는 지구에서 사용한 로켓의 약 천 배 정도인 육십이만 톤이나 되는 큰 로켓을 장착했어야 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그 정도 로켓을 지구에서 발사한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는데요. 이 문제는 천구백이십육 년 로켓이 발명되기 훨씬 전부터 과학자들을 고민에 빠지게 하였으며 그 고민의 해결책은 드디어 천구백십팔 년경에 이론으로 등장하였으며 이를 천구백삼십팔 년에 러시아의 과학자들이 논문으로 발표를 하였습니다. 중력의 힘을 이용하기로 한 것인데요. 바이라 부르기로 하였으며 우주 공간에 얽혀있는 중력의 힘을 이용하기로 한 것인데요. 그 방법으로는 가까이에 있는 행성의 중력의 일부로 잡혀서 행성과 같이 자전을 하다 그 행성의 원심력을 이용하여 목표를 향해 튕겨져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처음 적용한 우주 탐사선은 천구백오십구 년에 발사된 소련의 루나 삼 호로 최초로 달의 뒷면을 찍는데 성공한 탐사선이었으며 시간이 지나 이 방법은 행성 탐사에도 적용이 되었는데요. 행성을 이용한 최초의 swing-by는 천구백칠십사 년에 화성으로 향한 나사의 마리너 구 호였습니다. 그 후부터는 거의 모든 우주 탐사선에 이 기술이 적용되었으며 이것은 우주를 이루는 물리법칙을 바탕으로 놀라울 정도로 정확한 궤도 계산과 초정밀한 우주선 제어 기술의 완벽한 응용이었습니다.
실제로 보이저 일 호는 목성과 토성의 중력을 이용하였으며 보이저 이 호는 토성과 목성은 물론 명왕성과 해왕성의 중력을 이용하여 태양계를 탈출할 속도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우주선들은 더 정확한 계산과 설계를 바탕으로 경로상의 행성이 있으면 그 행성의 중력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가끔씩 이 기술을 이용하여 행성들이 자신에게 다가오는 천체를 멀리 던져버리기도 하는데요. 칠백십만 년 만에 태양계로 진입한 성간 천체 혜성 씨 일구팔공 이원을 목성이 잡아당겨 swing by하여 태양계 밖으로 던져버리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게 이 swing by는 수십 년간 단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실행되었으며 탐사선들은 과학자들의 계산과 예측에 의해 행성에서 에너지를 얻어 목적지를 향해 출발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완벽한 swing by에도 이상이 발견되기 시작하였는데 그것의 첫 번째 발견은 천구백팔십구 년 시월 십팔 일 발사된 나사의 목성 탐사선인 갈릴레오 탐사선이었습니다. 갈릴레오 탐사선은 지구에서 두 번, 금성에서 한 번 swing by를 하여 대략 육 년 이상 목성까지 가는 데에 필요한 추진력을 확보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탐사선이 지구를 지나갈 때 측정된 실제 속도가 과학자들이 계산했던 속도와 달리 미세한 차이가 관측된 것으로 무엇인가가 이 탐사선을 뒤에서 살짝 민 듯한 현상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빨라진 속도는 초속 삼 점 구 밀리미터로 완벽했던 과학자들의 계산에 금이 가기 시작하였는데요. 보기에는 아주 작은 수치이지만 이것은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출발지에서의 삼 점 구 밀리미터 차이는 일 년이면 그 차이가 백이십이 킬로미터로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수 있기 때문이었는데요. 과학자들은 이 현상을 swing by 이상 현상으로 부르기로 했으나 아직까지 이 삼 점 구 밀리미터를 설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육 년 이월 십칠 일 소행성 사삼삼 에로스를 탐사하기 위해 발사된 탐사선 니어 슈메이커가 지구를 swing by하는 과정에서 계산된 속도보다 초속 십삼 밀리미터 더 빨라지는 두 번째 swing by 이상현상이 나타나 과학자들이 긴장하게 되었는데요. 알 수 없는 힘의 존재가 확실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상현상은 나사와 유럽 우주국 그리고 이탈리아 우주국이 토성을 탐사하기 위해 발사한 카시니 하위헌스에서 발생하였는데요. 천구백구십칠 년 발사된 후 금성에서 두 번, 지구에서 한 번, 목성에서 한 번 swing by를 하였는데 지구 궤도에서 속도가 빨라지는 이 이상현상이 관측된 것이었습니다.
이쯤 되자 과학자들은 심상치 않음을 느껴 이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지금까지 발사된 탐사선 전체의 데이터를 살펴보았는데요. 갈릴레오와 슈메이커, 카시니 이 세 곳 외에는 찾을 수가 없었으며 그 후로는 한동안 이 이상현상이 관찰되지 않아 보이지 않는 이 힘의 정체를 측정기의 오류에서 찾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얼마 안가 중단되게 되는데요. 추류모프와 게라시멘코 혜성을 탐사하기 위해 이천사 년 삼월에 유럽 우주국이 발사한 로제타 혜성 탐사선에서 이 이상 현상이 관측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더욱이 로제타 탐사선은 육 년에 걸쳐 복잡한 swing-by를 시행했는데 발사 후 이천오 년 지구 궤도를 시작으로 두 번째는 화성 궤도에서, 세 번째는 다시 지구에서, 네 번째는 소행성 이팔육칠 스테인스에서, 다섯 번째는 다시 지구 궤도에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소행성 이십일 루테티아에서 swing-by를 시행한 후 드디어 이천십사 년 팔월에 목표 혜성의 공전궤도 진입에 성공하였는데요. 여기에서 총 여섯 번의 사례 중 오직 지구에서만 그 swing-by 이상 현상이 일어났는데 초속 일 점 팔 밀리미터에 보이지 않는 힘이 작용하였습니다. 이것으로 과학자들은 이 현상이 기기의 오류나 설계의 실수가 아닌 어떤 과학적 법칙이 작용한 결과라는 것을 인정하기 시작하였는데요. 그래서 나사와 이에스에이의 과학자들은 본격적으로 이 불가사의한 현상에 대해 연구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충격적인 가설 중 하나가 아인슈타인의 중력 이론의 허점으로 우리 우주의 시 공간과 현대 우주론의 기본이 되어준 아인슈타인의 중력 이론이 어느 부분에서는 틀렸을 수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 더욱 충격적이고 소름 끼치는 가정이 등장하는데요. 그것은 우리 지구 주위에 무언가 알 수 없는 물질들이 형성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물질들에 의해 현재 우리 우주를 이루는 네 가지의 기본 힘과 이 네 가지 힘을 조종하는 또 다른 어떤 힘이 발생하고 그것에 의해 오늘날의 모든 물리법칙이 작동되고 있다는 주장이었는데요. 이 swing-by 이상현상 또한 이 힘과 탐사선이 상호작용하여 발생한 결과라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그럴싸한 연구와 이론이 나와도 근본적인 설명은 아직까지 한 줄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끝으로 이 기묘한 현상은 지구의 중력권 안에서만 발생하고 있어 어쩌면 우리 우주의 비밀은 우리 우주가 아닌 우리 지구에 있을 수 있다는 말이 틀린 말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swing-by 이상 현상의 비밀 또한 우리 우주가 가진 비밀 중 하나로 그것에 한 걸음 다가갈수록 우리 우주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 한 발짝 더 다가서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긴 시간 시청 감사합니다.